안녕하세요. 빌딩왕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석남동에 위치한 토지가 좋은 물건이 있어서 현장을 나가는 길인데요. 어, 본 물건은 저도 여러 번 나가서 확인을 하고 어, 물건을 본 거기 때문에 어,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나가는 중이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어, 물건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본 물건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 사구팔의 이 번지, 사구팔의 팔 번지 어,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본 물건은 살아있고요. 어, 계약이 완료되면 곧장 영상을 삭제하거나 어, 비공개로 돌릴 계획이니 어, 그 점 참고하시고요. 어, 영상이 나올 때까지는 어, 계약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재 토지는 어, 구억 주택 한 필지와 근생 건물 한 필지에서 총 두 필지 되겠습니다. 어, 대지 면적은 각 필지가 비슷한데요. 어, 사구팔의 이 번지가 이백오 제곱미터, 사구팔의 팔 번지가 이백사 점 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각각 육십이 평 정도로 총 백이십사 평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현재 이 물건은 건설사에서 오피스텔 부지로 계약 직전 가설계까지 진행이 되었던 물건으로 어, 왼쪽 편에 위치한 디에이치시티처럼 십사 층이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었으나 주차장 설계 문제로 어, 칠 층까지만 가능한 것으로 최종 설계 견적이 나오게 되었고, 어, 건축비 상승 등의 문제로 건축이 보류되면서 어, 다시 매도로 나오게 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옆 건물 위층에서 바라보고 있는 어, 화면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이 위치한 지역은 인천 이 호선과 칠 호선 환승역인 석남역이 어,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지역인데요. 어, 실제로 보통 걸음으로 걸었을 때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더워서 빨리 걷지 못했는데요. 아, 그래도 삼 분 이십사 초 걸렸습니다. 아, 초역세권이죠. 걸어서 어, 출퇴근하기는 아주 가까운 거리로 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석남역 주위의 상권을 한번 같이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개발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곳이라 점점 어, 주변 환경이 깨끗해지고 상권이 좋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도 희망 금액은 아래 자막에 나오듯이 십칠억 오천만 원이며 평당 천사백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주변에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들과 비교해 봤을 때 평당 천오백만 원 이상 저렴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신탁 등기가 되어 있는데요. 신탁회사와 통화한 결과 대출 금액 상환만 모두 이루어진다면 신탁 등기 해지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확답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세입자들은 아까도 만났었는데요. 모두 소유자의 가족분들로 매도가 이루어질 경우 전부 이사를 하기로 하여서 세입자 명도 문제로 신경 쓸 일도 전혀 없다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입지 조건이 좋은 역세권에 위치한 토지였습니다. 청라 이십일 세기 부동산 빌딩왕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한 만큼 최고의 좋은 물건 엄선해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빌딩왕이었고요. 청라 이십일 세기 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